자, 시작해봐.
준비 시작! 하면은 종현이만 가는 거야. 준비 시작! 시작! 종현아 잡아 잡아!
어디 갔어?
에이.
똥 깨지 진짜.
물어!
어.
줘! 던져 던져. 던져.
더운데 잠바 줘야 될 거야.
시! 준비 시작!
시작하?
아니? 동현이 가!
제가!
태어나고 갔다 진짜
시작!
제가, 제가!
놀았어?
동현아! 오, 잘했어 잘했어.
아, 힘들어.
이제 여기서 던진다.
다시 또 해. 또 해.
동현아, 찬아, 너는 거기 진짜 가고 동현이 여기서.
자, 줘, 이제. 줘.
아니야.
지원이하고 엄마하고 해. 살 빼야 되니까.
<laughs>
한 삼촌이 해.
똥 깨냐?
자, 자.
삼촌이 해. 내가 저기 할게.
나비야, 뛰어.
준비 해.
시, 누구 뛰는 거야?
자.
자, 다 뛰어.
다 뛰어.
하나, 둘, 셋.
아, 왜 이렇게 다 깨졌어?
<laughs> 못 잡았어.
여기 이 층은 확장했나 보네.
확장해서 이게 뭐,
에이, 이 아파트 확장해서 뭐해. <laughs>
깔끔하게 하얀색으로 지었네.
어, 거기 이쪽 그런 사람
여기는 확장한 저희가 없어.
이천, 이억, 이억 이천에 팔았지.
구조가 옛날 구조인데, 옛날 구조 확장해서 뭘 말해. 얘들 어디 갔어? 왜 안 나와?
어, 우리 뚱땡이! 어, 우리 뚱땡이!
<laughs> 넘어져!
뚱땡이, 뚱땡이!
미안해, 봐, 봐, 아이고.
아, 우리 날씬이가 이겼네.
엄마, 아, 엄마.
다시 해. 다시 한 번 더.
아, 끊었어.
자, 한 번 더. 준비.
아, 따라, 따라온다.
준비. 자.
할아버지, 삼촌 내가 던질래.
그래, 해봐. 자, 하나, 둘. 시작.
자, 자,
뛰어.
동현이 먼저 가.
뛰어.
안 뛰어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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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시작.
뛰어.
다시.
다시.
먼저 던질게.
이쪽, 이쪽으로.
줘. 줘.
나 힘들어.
동현아, 동현이 저기, 저기 앞에.
아, 나 힘들어. 아, 힘들어.
채연이는 좀 쉬어.
힘들대. <laughs> 이거 왜 이래? 왜 이렇게 했어?
누가 박았나 봐.
근데 멀쩡한데? 페인트 조금밖에 안 박혀있잖아.
왜 그래? 그런 데가 멀쩡한지.
저 여기.
응?
누가, 누가 박았나 봐.
아니, 그렇게 거울을
엄마 여기 이거 다 왜 그래?
차가 왜 이래?
새로 꼈구나.
<laughs> 차가 왜 이래? 이것도 새로 갈았구만, 진짜.
알았어. 그거, 그거, 그거 깨지면서 그거 들어간 거야.
에이구.
엄마 이거 갈았어요, 아빠?
갈았네.
이거 부딪혀가지고 그 사람,
알았지.
틀리잖아.
틀려졌어.
틀리잖아. 자, 다시 뛰어. 공, 뛰어.
나.
이제는 이번에는 잡는 거야. 너네들이 이렇게 언니가 저기 더 늦으니까
자, 저 쳐다봐.
잡아야 돼.
아이, 자기야, 잠바 벗고 가.
차 타고 가요.
아이, 걸어가. 자, 다시. 삼촌이. 삼촌이 높이 던질게, 잡아. 자, 높이 던진다.
오이씨. 너무 높이 던진, 너무 높이 던진 것 같아.
다시 또 던져봐.
봐봐.
자, 잡아. <laughs> 다시.
아, 깜짝. 왜 이상한 타입?
야!
또 온다, 온다. 온다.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, 잡아.
여기 잡아야지.
<laughs> 잡아야지.
그냥 피하면 어떡해.
다시.
근데 나?
차 타고 가요.
어, 해봐. 잡아, 잡아, 잡아.
아니야, 차 안.
잡아. <laughs>
지연아,
자, 이제 동현이.
내가 던져라.
동현이 던져.
너 혼자 여기 있어.
높이 던져야지.
아유, 가까워.
가까워, 여기.
짜증내려가냐?
자, 가자, 이제.
잠바 여기다 놓고 가. 동현이 안 저기.
아, 바닷바람 몰라.
받아봐야 뭐 있어.
갈 거야. 그거 줘봐.
아, 그만.
한번 놓고 가려고 그냥 저리 간다.
어떻게 할 거야?
따뜻하게 따뜻할 것 같은데.
저기 간다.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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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천아 잡아.
야, 야, 진짜 저렇게 뭐.
<laughs>